예, 어, 수능 완성 모의고사 일 회 예, 주관식 문제 좀 풀이 들어가 볼게요. 음, 뭐 얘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이분의 일 승 뭐 앞으로 나갔다가 이 됐다가 안으로 들어오면 되니까 삼 엑스 그냥 아예 씁시다. 그냥. 그래서 구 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일이 육 엑스 더하기 십이었던 거니까 음, 음, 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다. 그죠? 그래서 일. 음. 얘는 뭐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에다가 일 넣어주면 사 되는 거죠. 그냥. 예. 아, 앞에 거 남아있으면은 일 넣으면은 그거 하니까. 어. 아, 여기 십구 번도, 십구 번도 이거 만만치 않습니다. 이거 삼 점짜리 치고는. 음, 차라리. 그래서 삼 점짜리들이 조금 뭐, 예, 아무튼 그렇더라고. 음. 얘 같은 경우는 가봅시다. 에스 파이브에서 에스 쓰리 빼는 게 의미가 없겠다. 어. 잠시만요. 예. 어, 잠깐 끊긴 김에 좀 씻고. 아, 어찌됐든 이거 같은 경우는 에스 파이브 빼기 에스 쓰리를 해주시면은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가 나오잖아요. 그, 아, 아니, 아니. 에이 포랑 에이 파이브가 나오잖아요. 그건 의미 없어. 그러면은 더, 더 식이 이제 더러워지니까 그냥, 그냥 가는 게 맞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음, 그냥 일반식 쓰라는 거예요. 이분의 오 곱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사 디가 오 에이 더하기 십이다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분의 삼 곱하기 이 에이 더하기 얼마? 어, 이 디가. 어, 맞죠? 어. 이 에이, 어, A 더하기 D 더하기 육이다. 요거부터 먼저 풀어주시는 게 맞지 않나 모르겠다. 그러면은, 어, 육 에이 더하기 육 디가, 어, 나누기 이 했었으면 되는데 왜 저러지? 삼 에이 더하기 삼 디가 A 더하기 D 더하기 육이다. 그래서 A 더하기 D는 얼마다? 삼이다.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뭐 얘 같은 경우는, 어, 얘도 그냥 해주면 되겠다. 나눠서. 그죠? 그래서 오 에이 더하기 십 디가, 아, 이거부터 먼저 푸는 게 맞았네. 어. 그래서 요렇게 날아가니까 D는 얼마다? 일이다 나오게 되는 거고, A는 얼마다? 이다 나오게 되는 거니까 이 더하기 사 해서 얼마다? 육이다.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예요. 어, 이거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를 갖다가 에프엔이라고 하자. 무조건 x의, 음. <laughs> 잠시만요. 예. <clears throat> 예, 죄송합니다. 뭐 촬영만 했다 그러면은 씨, 전화가 오는지.
인기가 많아져. 예, 아무튼 음, 그래서 그냥 처음 출발 자체는 그냥 무조건 예, 음, x의 n승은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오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육으로 이렇게 가주세요. 가주시면 이제 감은 와요. 이거의 실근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이게 뭐 요게 n이 짝수고 얘가 영보다 크면은 두 개, 영이면은 한 개, 그 다음에 영보다 작으면은 영 개, 그 다음에 이게 홀수였으면은 그냥 뭐 무조건 한 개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거요. 그냥 이렇게 해놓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영보다 크고 작고 뭐하고 막 했는데 이거의 k의 최대값 나열하세요. 식으로 써놓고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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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열해 주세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이것만 기준을 갖다가 잡아볼게요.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오엔 마이너스 이가 십육보다 작은 경우, 즉, 어, 이의 사승. 그래서 n제곱 마이너스 오엔 마이너스 육이 어때야 된다? 영보다 작아야 된다. 육에 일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니까 n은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 사이 육 사이면은 이제 무조건 영 개 나오게 돼. 아니, 아니. 그거의 짝수라면은 무조건 영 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육이었으면은 영이 나오게 될 거고요. 되셨나요? 그래서 이제 가보자고. 에프 일은 한 개죠, 무조건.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영이죠. 에프 삼은 한 개죠. 에프 사는 영 개죠. 어. 잠시만요. 에프 오는 한 개죠. 에프 육은, 어, 육이니까 한 개죠. 에프 칠은 한 개, 에프 팔은 두 개, 두, 두 개만 더 합시다. 어, 뭐 잘, 어, 어. 그래, 에프 십은 두 개, 요렇게 나오겠다. 그죠? 어, 잘 했는 것 같다. 어. 자, 그랬을 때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요 세 개를 갖다가 곱해서 연달아 세 개를 곱해서 영이 되는 k의 최대값은 이라고 했으니까 최대값은 얼마? 사가 되겠죠. 곱해서 영이 되는 거는. 그 다음에 곱해서 사가 되는 거는 세 개 곱해서 사가 되는 거는 이, 일, 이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제부터는 계속 이, 일, 이, 이, 일, 이 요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거의 최소 k 값은 얼마다? 팔이다. 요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십이다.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얘, 얘도 조금 제가 할 말은 많습니다. 할 말은 많은데 한번 가볼게요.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분의 일인 사 차 함수에 대해서, 그래서 뭐 에프 영은 이여야 하고요. 그죠? 어, 극한값 존재해야 되니까 에프 프라임 영은 그래서 얼마여야 한다? 영이어야 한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아무튼 뭐, 뭐 일에 따르면은, 아니 몰라. 음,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자. 자, 이제 실수 t에 대해서 절대값 에프엑스는 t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뭐 지티라고 한다. 그죠? 그 접어 올려가지고 t가 밑에서부터 올라왔을 때, 그러니까 뭐, 뭐 이렇게 예를 한번 들게요. 요렇게 있었다라면은 얘를 갖다가 접어 올려가지고, 그죠? 수직선이, 아, 수평선이 밑에서부터 올라왔을 때 계속 영으로 유지되다가 여기에서 두 개가 됐다가, 그 다음에 네 개가 됐다가, 그 다음에 다섯 개가 됐다가, 그 다음에 둘, 셋, 넷, 몇 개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됐다가 그 다음에 뭐 아무튼 요런 식으로 함수가 요렇게 가겠죠. 근데 얘는 모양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뭐 최종적으로 쭉 영으로 오다 뭐 당연하겠지. 밑에는 없으니까 영으로 오다가 순간에 네 개가 됐다가, 그죠? X축이 되는 순간 여기 지금 두 개밖에 없는데 어 그러면 두 군데서 더 만나야 되겠네. 그러고 난 다음에 여덟 개로 계속 유지됐다가 아까 전에 여덟 개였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어, 안 되지. 그래요. 여덟 개로 계속 유지되다가 어느 순간에 다섯 개가 되고 그때 이후로는 그냥 계속 두 개로 이렇게 만나겠다. 요 얘기였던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그래프는 이거는 쉽게 그릴 수 있잖아. 그래서 제가 그래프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하는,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요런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음. 요렇게 와서 그러니까 원래는 요렇게 있었던 애였는데 얘를 갖다가 접어 올려가지고, 그죠? 같은 높이로 요렇게 접어 올리게 되면은 요런 그래프였다라면은 이제 오다가 네 개였다가 여덟 개였다가 다섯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때의 요 값은 얼마가 되겠다? 영 콤마 오가 되겠다. 아, 영 콤마 이가 되겠다. 되셨어요. 왜 에프 영은 이이면서 그러면은 요 같은 높이에 여기 아니면은 여기 아니면은 여기였었어야 하는데 f prime 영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요래야 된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에프엑스에 대한 어, 함수값을 갖다가 찾아줘야 되는데, 함수값을 찾아주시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얼마? 어, 마이너스 이였었어요. y 값이 뭔지는 몰라도 물음표 콤마 마이너스 이였었어야 하고, 여기도 물음표 콤마 마이너스 이였었어야 한다. 영을 갖다가 기준으로 요렇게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뭐 맞아요. 맞기는 맞는데 이 어, 좌우 대칭, 좌우 대칭 맞거든요. Y축 대칭 인 사 차 함수는 맞기는 한데, 음, 예, 뭐 확신하세요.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 이걸 갖다가 어, 뭐 그래 알겠어 있는데 이렇게 어, 어, 이거는 괜히 같은 색깔로 하면은 너무 헷갈리니까 이렇게 와서 마이너스 이까지 떨어지면 되는데 쌤 이렇게 된 모양이 있을 수도 없어요. 음, 음. 예, 그렇게 그, 그 사 차 자연스러운 우리는 이 모양새를 갖다가 유지하면서 가야 되는데, 이 concaveness가 그러니까 곡힘 자체가 여기에서 이상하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꺾여가는 듯한 이런 모양의 사 차는 없습니다. 예, 아무튼 어, 그 얘기를 갖다가 드리려고 한 거예요. 어. 자, 어떻게 갈까요? 어, 잠깐만요. 아, 이, 이걸, 이걸 해제를 이것도 간만에 쓰면은 어, 다른 건 아니고 저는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에프엑스 이렇게 잡았으니까 얘를 갖다가 기준으로 여기는 이였던 거니까, 즉 에프엑스 빼기 이는 x제곱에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랬지? 이분의 일이야. 어. 이분의 일의 x제곱에 x 플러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으로 이렇게 갔거든요. 근데 요걸로 여기에서는 요걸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마이너스 이를 갖다가 기준으로, 즉 에프엑스 더하기 이는 어, 여기는 알파 베타 요렇게 나오게 될까요? 이거 별론데 어찌됐든 이분의 일의 x 빼기 알파의 제곱 x 플러스 알파의 제곱으로 요렇게 음, 갈게요. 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의 x제곱 빼기 알파 제곱이었던 거니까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 x제곱 더하기 알파 사승 빼기 이가 요렇게 나오겠다. 얘의 이제 f'에 얼마, 오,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어, 그 x 대신에 영 넣었을 때 얼마 돼야 된다? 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영 넣어주시게 되면은 이분의 알파 사승 빼기 이가 얼마였었어야 한다? 이였었어야 한다. 즉 알파 사승은 얼마가 되게 된다? 팔이 되게 된다. 즉 알파 제곱은 뭐 이 루트 이다. 요렇게만 적을게. 요것만 다 채우면 되는 거니까. 즉 이분의 일에 x 사승에 음, 이 루트 이였던 거니까 음, 알파 제곱은 그래서 마이너스 사 루트 이 x제곱 더하기 팔 빼기 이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에프 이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음, 근데 이거는 식이 이게 훨씬 낫네. 에프 이 값은 십육 빼기 십육 루트 이 더하기 팔 빼기 이니까 하, 이제는 얼마입니까? 이십사, 십이, 십 빼기 팔 루트 이가 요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P 곱하기 Q는 얼마다? 팔십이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 세팅으로 잡는 것보다 훨씬 낫네요. 왜냐하면 요거 세팅으로 잡아주시면은 극소값이 얼마여야 한다? 마이너스 이여야 한다. 뭐 물론 이것도 대충 또 외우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예, 그래서 극세, 극소, 극대의 그 뭐 좌표들 그거 외우시는 분들 계시, 뭐 계시면 그렇게 하시고, 저는 못 외웁니다. 때려 죽여도 못 외워요. 음. 자, 얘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연립 문제죠. 연립을 얼마나 잘 하느냐 뭐 이런 류의 문제인데, 하, 요, 요게 그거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그러면 여기를 갖다가 한번, 아, 일단 요거 하나만요. 얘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오피 대 오알이 일 대 이래요. 일단 그래서 요게 K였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 케이가 되, 됩니다. 그 다음에 오알 대 오큐도 얼마? 일 대 이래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 사 케이가 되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는 원점을 갖다가 기준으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따지면은 요게 일 대 사 닮음이었던 거잖아요. 그러면 요 길이도 일 대 사 닮음이다. 일단 그거부터 이용하고 저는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좌표를 갖다가 내가 뭔지는 모르겠어. P점 좌표를 갖다가 P니까 P로 갈까? 그냥. 응. P, 여기 위에 점이었던 거니까 A의 P였다. 요렇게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좌표 같은 경우는 사 케이였던 거니까 사 피, 그죠? 어, P, 마이너스 사 피. 죄송합니다. 조질 뻔. 그래서 마이너스 사 피, 그죠? 저게 P니까. 그러면은 여기는 얼마가 되게 된다? 마이너스 P에 마이너스 사 피다. 요렇게 한번 가볼게요. 또한 여기는 여기 X 이 직선 위에 점이기도 하니까 P, 어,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P가 되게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 피, 이 피가 요렇게 나오겠다. 괜히 P 저렇게 잡아가지고. <laughs> 되셨나요? 마이너스로 아예 잡을까요? 그래, 마이, 마이너스로 잡자. 우리 괜히 헷갈리게 하지 말고. 죄송해요. 응, 괜히 응, 돌아가지 말자. 그래서 여기 떼서 갈게요. P점 좌표는 어, 마이너스 t, A의 마이너스 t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Q점 좌표는 사 티, 마이너스 b의 사 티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그래서 우리는 얻을 수 있는 거는 여기에서 어, 아니야.
음, 그 다음에 우리 또 뭐 찾아야 되지? 음. 아, 뭐, 물론 Y좌표도 이건 네 배 차이가 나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것도 해볼까? A의 T분의 사는 얼마여야 한다? 어, B의 사티여야 한다. 이런 관계 하나 얻을 수 있을 거고요. 또한 P점 좌표는 마이너스 T, 이분의 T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Q점 좌표는 사티, 어, 갑자기 근데 왜 다 T로 바뀌었지? <laughs> 마이너스 이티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이제 저, 제가, 제가 제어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요점 좌표는 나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여기는, 음, R이니까 R, A의 R승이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이제 피큐는 요렇게 뽑아냈고요. 그 다음에 얘네 둘 관계, R과 이거 사이의 관계를 갖다가 알아내야 되는데, 이제 써야 되는 거는 알피오, 알피오. 즉 여기랑 그 다음에 어디 큐알오 여기 각이랑 어떻다? 같다라는 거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그, 그, 그 합동이 바로 나오지는 Q고 일사분면이고 P고 뭐 다른 거는 닮음이 이게 지금 바, 바, 사실은 닮음이 바로 나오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어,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랑 에이에이에이 닮음이랑 에이에스에이 닮음이 돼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일 대 이고 일 대 이야. 그, 그, 이 B가 일 대 이고 일 대 이고 그 다음에 각 하나 여기 각이 같은데 닮음이겠죠. <laughs> 사실은 조건 하나가 더 필요합니다. 조건 하나가 더 필요한데, 음, 모르겠다. 예, 그러면은 닮음이었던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 각이랑 여기 각도 어때야 된다? 여기랑 여기 각도 어때야 된다? 같아야 된다. 즉 여기는 뭐가 되게 된다? 직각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즉 여기는 y는 이엑스 위에 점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왜 요, 요 수직선과 요거였던 거니까. 되셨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음, 음, 오피랑 그러면은 오알이랑 아, 그거 아니어도 상관없나? 가자. 그래서 일단 얘는 R 곱하, 어, R은 R, A의 R승이었다. 또는 예, 뭐 R은 R, 어, 이알이었다. 요렇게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얘네들 사이의 관계식을 갖다가 찾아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피 길이랑 요거 길이랑 두 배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거는 어, t제곱 더하기 사분의 t의 제곱에 루트 씌워줬는 거랑 요거에 두 배 해줬는 게 루트에 어, r제곱에 얼마? 사알 제곱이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 즉 사분의 오 양변 제곱해 주니까요. 사분의 오에 즉 오티의 제곱은 얼마다? 어, 잠시만요. 사에 사분의 오. 응? 그냥 그냥 어, 오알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오려나 보네. 그래서 R은 얼마다? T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T, 어, 에이티다. 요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뭐 구해야 되는데, 아, A의 삼 승에 B의 사 승을 갖다가 구해야 되겠다. 아이고.
우리가 이제 써먹을 거는 뭐 다른 거 없지 않나? 그래서 A의 마이너스, 엄마야, 이거 지우면 안 되는데, R 같은 경우는 그래서 T, A의 T가 되게 될 거고요. 그게 여전히 R은 T, 이티가 되겠다. 그래서 A의 T승은 얼마가 되게 될 거고요. 이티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둘 관계에서 B의 사티는 또 여전히 얼마여야 한다. 이티여야 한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요. 이제 그 다음에 뭐 해주면은 되겠죠? 그냥 저걸로 갈까? 예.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 A의 T분의 사는 B의 사티도 요렇게 가지고 있으니까 B의 사티는 A의 T분의 사. 죄송해요. 너무 더럽게. 그래서 T분의 이는 얼마다? 이티다. 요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T제곱은 얼마다? 일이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T는 그래서 얼마다? 일이다. 요렇게 해주시면은 다 풀리는 문제가 되겠다. 그래서 T는 일이었던 거니까 A는 얼마? 이가 되게 되는 거고요. 좀 전에 뭐였죠? 어, B의 사티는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B의 사승은 얼마가 되겠다? 이가 되겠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해야 되는 거는 B의 사승 곱하기 A 삼승, 그러니까 팔이었던 거니까 팔이 십육으로 요렇게 계산할게요. 그냥 뭐 뜬금은 그, 근데 이거 닮음, 음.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음, 음, 알피오랑 큐알오. 음, 자, 갑시다. 뭐, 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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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이렇게 가시면 될 거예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닮음이죠. 음, 왜냐면은, 어, 변이 이렇고 이, 이, 그, 그거 한 거니까 일단 뭐 그 관계에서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다. 어, 자, 그래서 어찌됐든 이게 y는 이엑스 위의 점이다라는 걸 갖다가 찾아주셔야 돼요. 그냥 그 얘기하는 겁니다. 자, f prime x는 다항함수 에프엑스의 뭐 최대값, 최대값 이 문제는 이거니까. 음. 그래서 f prime x는 저렇다라고 하니까 에프엑스는 여기가 일이랑 k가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자, 이제는 x가 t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의 최대값 얘기를 갖다가 하는 겁니다. 즉, t가 여기 있으면은 최대값은 요 아래에서 최대값은 에프티가 되겠죠. 그죠? 여기 있을 때도 t가 여기에 와도 에프티가 되겠죠. 왜 오른쪽 끝점이 되게 될 거니까 계속 에프티 이 그래프를 갖다가 유지한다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여기까지, 일일 때까지. 근데 이를 갖다가 넘어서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서 아랫부분에서 최대값은 일이었던 거니까 계속 일을 갖다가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여기 어딘가에 올 때까지. 요렇게 되셨나요? 그래서 어, 지티라고 하는 함수는 요렇게 쭉 올라와서 어, 죄송해요. 쭉 올라와서 이렇게 꺾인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는 얼마? 일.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되셨나요? 뭐 여기는 나 뭔지 모르겠다. 여기 어딘가에 뭐 K가 있겠지. 뭐 K는 여기 있을 거고 여기 어딘가에 알파 써도 되겠죠. 요렇게.
되셨나요? 자, 이제는 얘가 지금 얘기하는 게 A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접선의 기울기 값이 t 빼기 a분의 gt 빼기 지에이였던 거니까 그러면은 g prime a 좌극한이 되게 될 거고 g prime a 우극한이 이렇게 되게 될 거잖아요. 즉 접선의 기울기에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의 곱이 얼마 영이 되도록 해주는 정수가 네 개다라고 했는데 일에서부터 그러면은 좌극한 영, 우극한 영. 그러면 이에서 왜 그런 애들은 전부 다 여기 구간에서 나오게 될 거잖아. 그러면 이, 삼, 사까지 정수의 개수가 네 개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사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즉 사가 여기 있어야 되고 오가 여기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그러면 사까지는 저렇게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즉 이 알파라고 하는 놈은 사보다는 같거나 크고 얼마보다는 오보다는 같거나 작은 이런 형태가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나요? 정수인 것의 개수가 요렇다라고 했으니까. 예, 그러면은 다 된 거 아닌가? 어, 그래서 왜냐면은 얘 모양 자체는 이거였던 거니까 요렇게 에프엑스가 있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였던 거고요. 일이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했을 때 요게 이제 에프일을 갖다가 기준으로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가 알파였던 건데 이 알파는 어디에서 사에서 오 사이에 요런 숫자여야 한다. 이제 에프육 최대값을 갖다가 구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에프엑스만 이제 세팅을 갖다가 잡아주시면 되는 거니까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은 나 에프일은 얼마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빼기 에프일은 어, 최고차항의 개수 얘기해줬지. 어, 요거였던 거니까 최고차항의 개수는 얼마겠다? 일이겠다. 어. K는 필요한 게 아니니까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얼마야? 어, x 빼기 일의 제곱, x 빼기 알파다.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f의 영은 얼마다? 영이다 라고 했으니까 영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에프일은 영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알파다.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그러면 알파는 얼마다? 에프일이다. 또는 에프일은 알파다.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의 제곱에 x 빼기 알파에 더하기 알파다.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이제는 에프육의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이십오에 육 빼기 알파에 더하기 알파, 즉 이십사 맞죠? 어, 나, 나 헷갈려 죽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사 알파에 더하기 얼마다? 백오십이 요렇게 나오게 되는데 요거의 최대값 물어봤고 알파의 값 범위는 여기였던 거니까요. 되셨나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사 알파는 어, 이제는 어딥니까? 어, 뒤집히죠. 그래서 마이너스 백이십에서 사십팔에 마이너스 구십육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여기 등호 붙은 거니까 그 다음에 백오십을 갖다가 해주시니까 오십사가 최대값이 되겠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예. 예, 뭐 그래요. 수고 많으셨어요.